샤워를 하러 사우나에 들어왔는데 제가 막팀이어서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원래 사우나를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운 좋게 사우나를 찍고 있습니다. 탕에 유자가 진짜 한 못해도 오십 개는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넣는데요. 새 유자를. 왜냐면 끝나고 나면 이 물을 꼭 버린대요. 힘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살짝. 아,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감기가 다 낫는 기분이랄까? 그래도 아무리 남해가 서울보단 따뜻해도 쌀쌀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탕에 유자 향을 맡으며 샤워를 하니 너무나 좋네요. 여기는 남해 사우스케이프입니다. 저는 저거 보고 이상해 씨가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이제 거실에서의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긴 제 방의 view고요. 이동해 보실까요? 짜라란. 여기가 거실의 view입니다. 여기 앉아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멋진 view를 감상하시면 됩니다. 너무 멋있죠? 치새가 지척이는 것이 들리나요? 이렇게 룸의 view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책들이 있는데요. 이게 사우스케이프의 그런 정말 예쁜 곳곳들을 찍은 사진 같아요. 근데 너무 예쁘죠? 이게 진짜 여름에 와서 보면요. 특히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어제 와인바, 와인바를 갔는데 아, 수다 떠느라 못 찍었어요. 여기가 와인바고요. 밑에가 카페테리아, 그리고 여기가 수영장이에요. 시그니처. 너무 예뻐요, 정말. 여기도. 이게 링돔이라고 조민석 작가가 만든 전시품인데 훌라후프로 만든 거예요. 얘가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다가 사우스케이프로 왔다고 합니다. 또 여기가 우리 밥 먹었던 클럽하우스.
정말 저, 너무 예쁜 곳이 많아요. 사우나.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laughs> 이런 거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카트 서비스를 해줍니다. 짐을 싣고요. 여기가 사우스케이프의 또 하나의 시그니처인 천상의 계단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하늘을 올라가는 기분이어서 천상의 계단이라고 하더라고요. 천국에서 만나요. 같이 하늘 한번 찍어주시죠. 하늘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기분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내려오면은 바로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가 카페테리아랑 와인바 가는 길이에요. 자, 여기가 와인바고요. 여기서 밑을 내려보면은 이렇게 사우스케이프의 시그니처인 수영장이 있습니다. 바다와 함께. 너무 예쁘죠? 너무 좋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요. 저희 회사에 나온 카라트인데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예쁘고. 오늘 최고의 또 아이템은 바로 저희 골프 부츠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따뜻하고 오늘 추위 걱정 없이 라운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핏도 다 너무 예쁘고 오늘 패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벌써 막홀에 왔네요. 아쉽습니다. 네, 이제 대장정을 마무리하고 퍼팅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 페어웨이 벙커 친 거 한 칠 미터 남겨두었어요. 마지막 버디 찬스입니다.
실패! 네, 사우스케이프에서의 일 박 이 일이 모두 끝났는데요. 제가 준비한 브이로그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